소미야, 껌 어디서 났어? 맛있게 잘 씹네. 소미야, 거기서 뭐해? 거기가 집이야? 일로 와봐.
엄마 봤어요.
이거 이뻐라.
어, 이뻐라. 어.
아이코.
아이고, 아이고. 아유,
구름아, 엄마가 동생이랑만 놀아서 싫어? 손, 손 줘. 손. 손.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자, 김준현이 볼 소유. 자, 볼을 빼는 겁니다.
자, 축구하는데 잠시만요가 어딨어요? 아, 좋아요. 자, 아, 좋아요. 자, 윤동 씨. 아, 어, 근데 잘하신다. 아, 윤동 씨, 예. 아, 피지컬 좋습니다. 네. 예. 아, 피지컬 좋습니다. 네. 배우면 금방 늘겠다.
간질간질. 소미야, 엄마 손 봐봐. 소미야, 엄마 하이파이브.
제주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좀 큰 올라간 고, 예, 뭐 여러분들 그 뭐 관광하러 오신 게 아니고, 아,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입니다.
어머, 얘 왜 이래? 정신 나갔어, 구름이.
여기에 오신 어, 여덟 팀은 어, 무려 경쟁률이 오십 대 일. 예, 그 경쟁률을 뚫고 일단은 제주도까지 오신 분들이에요. 예, 근데 아직 어,
소미 뭐 하는 거야? 구름이는 공 가지고 놀아.
저 어떻게 들고 다녀? 아이고, 놓치네, 놓치고. 아프겠어. 가져와.
아, 둘이 경쟁한다. 서럽다.
그러니까. 던져주면 안 된다니까.